밥이 되고 있나? 됐나? 장마가 끝났나? 안 끝났나?
하늘 뜬 별이 아이고. 어이해 전하리요 인생 언제까지요.
변치 말자. 고향. 자, 우리 함도사님들, 오늘이 금요일, 또 한 주가 또 이렇게 예, 지나가고 있는데, 자, 지긋지긋하던 이제 장마도 이제는 뭐 아직 좀 남았는지 다 지나갔는지 그건 모르겠는데, 아유, 어제는 산골 탐방 갔다 오느라고 아주 힘들게, 또는 뭐 힘들기는 하지만은 또 저 살도 빼고 재밌게, 예, 이렇게 하루 보내고 왔는데, 오늘 또 이제 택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, 예, 집 옆에 탁자에 이렇게 앉아 가지고, 아, 여기는 아주 저 얼마나 시원한지 몰라요. 아주 진짜로 뭐 아주 별천지입니다. 별천지. 바람이 선들 선들 부는 게, 오호, 우리 형수 어디 가네. 어이해 편하리요 너와 나 사이 언제까지나 변치 말자. 고향이 우정. 저도 이제 뭘 한 그릇 챙겨 먹고 또 어제 하루 어, 신나게 싸돌아다니다 왔으니까 또 오늘은 또 이제 돈을 벌어야 안 되겠습니까, 여러분들. 집에 뭐 연탄재도 버리고 지금 이러고 있는데, 아이고, 아이고 편하다. 아, 아니지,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. 가서 뭘 한 숟가락 좀 챙겨 먹고. 자, 그리고 제가 해병대 옷을 입고 있으니까 자꾸 해병대 나왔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, 난 해병대하고는 상관이 없어요. 음, 해병대 안 나온 사람은 어, 이런 옷을 입고 다니면 안 된다 뭐 이런 법이 있으면 모르겠는데, 에, 저는 해병대 하고는 해병대 멋지지. 상추가 좀 뜯을 게 있나. 뭘 아침을 한 그릇 먹어야 오늘 벌로 가든지 말든지. 자, 우리 집 주변은 초록초록한 게 아주. 자, 여기는 나무 그늘 아래 우리 오마니하고 가끔 와서 이렇게 저 햇빛도 좀 피하고, 어, 시원한 바람도 이렇게 쐬고, 어, 이러는 곳인데, 가만히 생각해 여기 의자를 하나 더 갖다 놔야, 더 갖다 놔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한 개, 두 개는 있어야지. 아, 그것도 이쁘네. 이게, 이게 뭐야? 어수리꽃이네, 어수리꽃. 아이고, 어쨌든 모처럼 이제 비가 안 오니까 너무 좋습니다. 이 풀은 뱄는지 얼마 안 됐는데 또 이렇게 자라버렸네. 응? 참, 상추나 몇 개 뜯어와서. 자, 아침에 연탄재 버리고. 저기도 지금 지붕을 손을 봐야 되는데, 근데 저렇게 해도 비는 안 새는 게 밑에 또, 밑에 또 저, 그, 있어요, 밑에. 야, 한 이십 년 이상 돼, 돼가지고 그냥 지붕이 썩었네. 참, 대단한 사람이야, 하여튼.